구약성경 삼백구십일 쪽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미국 해안 경비대인 유에스 Coast Guard에서 계간으로 발행하는 잡지가 있는데 Proceedings라는 잡지인데 그 잡지에 실린 내용입니다. 안개가 너무 짙어서 시야가 전혀 보이지 않는 어떤 밤에 선장에게 감시병이 오른쪽에 빛이 보입니다 라는 보고를 했어요. 그러자 선장은 그 불빛이 가만히 있는가 아니면 움직이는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감시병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이것은 배끼리 지금 충돌할 수 있는 위험한 코스에 들어와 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장이 신호수에게 명령을 해요. 저쪽 선박에 충돌 코스에 들어와 있다고 신호를 보내라. 그리고 항로를 이십 도 바꾸라고 지시하라. 근데 저쪽에서 신호가 되돌아오는 거예요. 당신들이 항로를 바꾸시오. 그러자 선장이 상대 배에게 나는 대령이다, 캡틴이다, 이십 도를 움직여라 하고 명령을 했어요. 그러자 저쪽에서 저는 중위입니다. 대령님께서 이십 도 바꾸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응답이 왔어요. 그러니까 이 선장이 소리쳤어요. 우리는 해안경비대 구축함이다. 당장 진로를 이십 도 변경하라. 그러자 저쪽에서 어떤 응답이 왔냐면 저희는 등대입니다.
여러분, 등대는 움직일 수도 없지만 등대가 움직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등대라는 것은 그 육지 근처를 항해하는 배들이 어둠이나 안개 등으로 방향을 찾지 못할 때 지표가 되고 기준이 되는 거예요. 만약 등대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그 배들이 제멋대로 항해하다가 암초에 부딪혀서 침몰하는 거예요. 항해하는 배에게 고정된 지표인 등대가 중요한 것처럼 우리 인생도 어떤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인 기준이 중요해요. 절대적인 기준이 없는 인생은 그냥 세파에 밀려서 이리 저리 흔들리다가 인생의 암초에 부딪히면 침몰하기 쉬워요. 인생뿐 아니라 가정, 교회, 그리고 사회도 절대적인 기준이 필요해요. 오늘 이 세대가 혼란하고 무질서한 말세처럼 느껴진 이유가 뭐예요? 사람들이 절대적인 기준은 사라지고 상대적인 기준인 자기 소견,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사시대도 절대적인 기준이라는 게 없는 시대였어요. 특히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 삼손과 이 열왕, 이 사무엘상의 첫 번째 사사인 엘리 사이에 그 기간은 사사가 없었던 공백기였어요. 그 사사가 없었던 그 공백기는 사람들마다 제 멋대로 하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있는 사사기 십칠 장부터 사사기 마지막 장까지는요, 이런 막장 드라마가 없어요. 이런 엽기적인 사건이 없어요. 그런 것들이 펼쳐져요. 지난 장에서 삼손은 다곤 신전을 무너뜨리고 죽었어요. 이 삼손의 영웅적인 죽음 후에 이 단지파가 블레셋과 싸울 각오를 하고 이 모두 가사로 내려가요. 근데 가사 내려가 봤더니 가사는 지금 다곤 신전이 무너지면서 블레셋의 왕들 다섯 명의 왕들이 다 죽었죠. 수천 명, 수, 지붕에만 삼천 명 있었으니까 그 안에는 뭐 얼마가 있었을지 상상이 안 가는데 여하튼 최소한 몇천 몇만 명이 그 안에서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신전에 온 사람들은 다 블레셋에서 유력한 사람들이었는데 이런 사람들이 막 다 죽었으니까 막 정신이 없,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혼란한 틈을 타서 단지파는 그 무너진 신전의 그 기둥 그 근처에서 이 삼손의 시신을 거두어 가지고 고향 땅으로 돌아왔어요. 그 사사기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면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삼손의 시신을요, 고향 땅에다가 다 장례를 마쳤어요. 근데 장례를 마친 후에 단지파에게 어떤 두려움이 찾아왔냐면 블레셋의 보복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블레셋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먼 땅으로의 이주를 결정해요. 그 단지파가 이주하기 위해서 먼저 자신의, 자신들 중에서 용감한 다섯 명의 사람을 정탐꾼으로 선발하고 북쪽으로 보내요. 거기 사사기 십팔 장 이 절 한번 가보세요. 사사기 십팔 장 이 절. 사사기 십팔 장 이 절 말씀 보시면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다섯 명의 정탐꾼들이 그 소라 땅에서 출발해가지고 북쪽으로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에 도착하자 날이 저물었어요. 그래서 하룻밤을 신세진 곳이 바로 누구네 집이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미가의 집이었어요. 이 미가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에브라임 산지에 살았던 에브라임 지파 사람으로 보여요. 거기에 오늘 본문 일 절 한번 보세요. 사사기 십칠 장 일 절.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미가 선지자하고 틀린 사람이에요. 이 사사시대에 이 에브라임 산지에 살던 이 미가라는 사람이 그 단지파의 정탐꾼들을 자기 집에 하룻밤 묵도록 허락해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미가 그 어머니가 좀 부자였나 봐요. 돈이 많은 부자였던 사람 같은데 그 어머니의 돈을 훔쳐요. 거기 이 절 말씀 보시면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미가가 훔친 돈은요, 은 천백. 삼손의 몸값으로 그 블레셋의 왕들이 그 들릴라에게 제시한 돈이 각각 은 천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에요. 은 천백이라는 건. 은 삼십에 노예 한 명을 살 수 있는 돈이니까 은 천백이라는 건 아주 엄청난 거액인데 그 거액을 이 미가가 어머니에게서 훔쳤어요.
여러분, 성경은 절도죄에 대해서 뭐라고 분명하게 명령하고 있냐면요, 자신이 훔친 돈을 되돌려줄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되돌려줄 때 거기에다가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를 더 붙여서 그 원, 원래 임자에게 주고, 그 다음에 양을 가지고 속건제물로 속건제를 드려야 그 절도죄를 용서받도록 되어 있어요. 레위기 육 장 오 절 육 절을 보면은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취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그 두 가지를 해야, 그러니까 배상을 하고 내가 훔친 거에다가 더 보태서 배상을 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서 속건제를 드려야 그 절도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가는, 그러니까 이 미가가 그 절도죄를 지금 용서받으려면 아무리 어머니라 할지라도 어머니의 돈을 훔친 그 절도죄를 용서받으려면 어머니한테 훔친 은 천백에다가 그 천백의 이십 퍼센트인 이백이십을 더해가지고 은 천삼백이십을 어머니께 돌려줘야 되고, 당시 성소가 있는 실로에 가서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드려야 이 미가의 죄가 용서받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미가는 딸랑 은 천백만 어머니에게 내놓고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를 드리지 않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 삼 절 말씀 보시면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이 미가의 절도죄가 그대로 있어요. 지금 용서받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데 이 미가의 어머니가 마치 제사장처럼 그 이 절 하반절에 보면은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마치 제사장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듯이 미가를 축복해요. 절도죄가 그대로 있는 용서받지 않은 이 미가를 자신이 마치 제사장이라도 된 것처럼 축복을 해요. 그리고 이 미가가 가, 가지고 온 돈으로 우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 돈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 바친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는 미가에게 우상을 만들라고 그 돈을 도로 줘요. 도로 돌려줘요. 그러니까 이 미가가 아무리 돈을 훔치고 하나님 앞에 용서 두고 하지 않은 미가지만 그 도둑질한 돈을 하나님께 헌금하고 그 헌금한 돈으로 우상을 만드는 것은 선을 넘었다라고 생각이 들었는지 돈을 받지 않고 그 받은 돈을 도로 어머니에게 도로 돌려줘요. 사 절 말씀 보시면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러니까 이 미가의 어머니는 그 미가로부터 받은 그 은 천백을 자기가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해 드렸다고 그랬잖아요. 그 은을 가지고 직접 은장색을 찾아가요. 우상을 만들려고. 근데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해 바쳤다고 말하면서 그 은 천백 중에서 구백은 자신이 다시 떼먹어요. 그리고 은장색에게는 은 이백만 줘요. 그래서 은장색은 그 은 이백을 가지고 은신상 둘을 만들어요. 하나는 은을 깎아 만든 새긴 우상, 다른 하나는 은을 녹여서 주물로 만든 부어 만든 우상. 근데 이 은장색이 만든 그 우상들이 사이즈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미가가 집안에다가 신당을 지어요. 그리고 그 어머니가 만들어 온 우상들을 그 안에 모셔놓아요. 그리고 제사장이 입는 에봇. 제사장들은 겉옷 위에다가 이 에봇이라는 것을 이렇게 쪽, 일종의 뭐 조끼는 아니, 아닌데 여하튼 겉옷 위에 있는 그 에봇 위에는 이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뭐 돌들이, 보석들이 붙어 있고, 그 에봇의 주머니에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게 들어있는 그런 에봇은 제사장만 입을 수 있는 옷인데 그 에봇을 만들어요. 뿐만 아니라 어머니는 큰 우상 둘을 만들었는데 이 미가는 작은 우상, 휴대할 수 있는 조그만한 우상인 드라빔을 만들어요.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 중에서 한 아들을 제사장으로 임명을 해요. 임명한 다음에 그 자기가 만든 에봇을 입혀요. 오 절 말씀 보시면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이거 정말 속된 말로 완전 개판이에요. 아주 그냥 뭐 완전히 그냥 종교적인 무질서예요. 근데 나쁜 짓은요 반드시 누군가 또 따라해요. 나중에 통일왕국이었던 이 다윗과 솔로몬이 만들었던 이 통일왕국이 나중에 르호보암 왕 때 남북으로 갈라지죠. 그때 북왕국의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이 미가의 선례를 따라서 레위 지파가 아닌 일반 백성 가운데 아무나, 아무나 제사장으로 임명을 해요. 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근데 이 미가가 자신의 아들 제사장이 별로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나중에 우연히 만난 레위인을, 레위인 청년을 제사장으로 고용하고 아들 제사장은 해고해요. 거기 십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 십 절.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이 레위인 청년은요, 나중에 이제 이름이 나오는데 놀랍게도 누구냐면요, 요나단이라는 사람인데, 요나단이라는 청년인데 다윗의 친구 요나단이 아니에요. 다윗과 요나단, 요나단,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아니라 누구의 손자냐면 모세의 손자예요. 모세가 두 아들이 있었는데 장자가 게르솜이에요. 근데 그 게르솜의 아들이 바로 요나단인데, 이 모세의 손자 요나단은 원래 레위 지파들은 땅 분배할 때에 각각 열두 지파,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흩어져 살도록 이렇게 분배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모세의 가문, 모세의 후손들은 어느 지파에 섞여, 섞여 살도록 되어 있었냐면 에브라임이나 단이나 므낫세 지파에서 섞여 살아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요나단은 엉뚱하게도 어디서 살고 있었냐면 유다 지파, 유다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었어요. 거기 칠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 칠 절 말씀 보시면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러니까 자신이 원래 살아야 될 곳에서 살지 않고 이 레위인, 레위인조차 제 멋대로 그냥 유다 지파에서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뭐 이렇게 마땅치가 않았나 봐요, 사는 것이. 그래가지고 자신의 몸 붙일 곳을 찾아서 이리저리 떠돌다가 지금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미가의 집까지 온 거예요. 팔 절 말씀 보시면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그러니까 미가가 당연히 묻겠죠. 그리고서는 이 젊은이가 레위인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거기 구 절 말씀 보시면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이 요나단은요, 자신의 정체성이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이래요. 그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에 살던 그 레위 지파는 누구냐면 아론의 자손들만 거기서 살았어요. 근데 이 모세의 손자인 이 요나단은 아론 자손이 부러웠나 봐요. 아론 자손들은 그 제사장으로서 대제사장 가문으로서 살았잖아요. 그게 부러웠는지 자신이 원래 살고 있어야 되는 그런 데서 살지 않고 여기 와서 살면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이라고 이렇게 막 떠벌리고 다녔다. 근데 미가는 지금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이든지 뭐 누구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레위인이라는 것에 눈이 그냥 뻥 떠지면서 이 사람에게 너 레, 레위인이야? 내가 너를 우리 나의 나의 제사장으로 고용하고 싶은데? 하면서 이 레위인한테 오퍼를 제공해요. 고용 조건을 제시를 해요. 그 조건이 뭐냐? 내가 너 옷도 주고 숙식 제공해 줄게. 너 뭐 네가 먹을 것, 네, 너의 있어야 될 것, 의식주 내가 다 제공해 줄게. 그리고 내가 일 년에 연봉으로 은 열을 줄게. 이렇게 제안을, 제안을, 제안을 한단 말이에요. 아까 당시 남자 노예 한 명 가격이 은 몇이라고 그랬어요? 은 삼십이라고 그랬죠? 이 은 열이라는 것은 남자 노예 가격의 삼분의 일인데 이것을 현재 가치로 따져, 따져보면요. 천팔백오십 년에 미국 흑인 노예 한 사람의 가격이 천 달러였어요. 근데 그 천 달러, 그 당시 천 달러가 현재 화폐 가격으로 따지면 삼만 팔천 달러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요나단이 연봉으로 받는 은열이라는 것은 그 삼만 팔천 달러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한 만 이천칠백 달러 정도. 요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많은 것은 아니죠. 일 년 연봉이 만 이천칠백 달러니까. 그렇지만 이 요나단 입장에서는 자기가 오갈 데 없다가 숙식 제공해 준다고 그러지, 의복 준다고 그러지, 한 달에 뭐 일 년에 연봉 만 이천칠백 달러니까 한 달에 천 불은 넘는 거잖아요. 한 달에 천 불 넘는 돈까지 준다니까 아주 솔깃했어요. 그래서 이 요나단은 잠시의 고민도 없이 즉시 수락을 해요. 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그래서 이 요나단은요, 미가의 아들과 제사장이 돼요. 참으로 안타깝, 안타깝지요. 십계명을 이스라엘에게 전해준 이 모세의 손자가 밥벌이를 위해서 미가가 만든 그 신당에서 미가가 만, 미가의 어머니가 만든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 되었으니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근데 이 미가는요, 제사장을 레위인으로 교체한 다음에 이런 확신을 가져요. 거기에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여러분, 미가는요, 모세의 손자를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만들어 놓고는 하나님께서 이제 레위인이 제사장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확신을 했어요.
이 미가의 확신, 이게 올바른 확신입니까? 잘못된 확신이죠. 잘못된 확신을 가진 사람은 굉장히 무서워요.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그게 옳은 줄 알고 막 저돌적으로 하니까. 그런데 이 미가가 이런 잘못된 확신을 갖게 된 이유가 뭐예요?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 그 답이 있어요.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기서 왕이라는 것은요, 어떤 절대적인 기준을 상징하는, 표현하는 단어예요. 뭐 왕이 있었다라고 해서 나중에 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이 살지는 않았잖아요. 여기서 왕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기준을 상징하는데 사사시대는 절대적인 기준이 없었어요. 절대적인 기준이 없으니까 자기 소견, 자기 소견은 상대적 기준이에요. 이 사람에게는 선이지만 저 사람에게는 선이 아니란 말이에요. 절대적인 기준이라는 건 선과 악이 분명한 것이고, 근데 절대적인 기준이 없으니까 상대적인 기준, 자기 소견이라는 상대적인, 상대적인 기준에 따라 사람들이 제멋대로 행동하던 시대였단 말이에요. 절대적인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을 망각하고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무지했던 그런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미가는 절대적인 기준인 성경에 대한 무지 가운데 저주받을 죄를 지으면서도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겠지라는 이런 잘못된 확신을 가졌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지금 절대적인 기준이 있어요? 성경을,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을 여러분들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절대적인 기준인 성경을 얼마나 알고 있고 이 성경을 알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어요? 혹시 지금 영적 무지 가운데 잘못된 확신을 가지면서, 미가처럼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살면서 혹시 진리의 말씀을 비웃고 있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잘못된 확신이 있다면 그 확신을 버리시고 오직 성경에 기초한 바른 확신 속에 좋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